사실 국내에는 아직까지 한 번도 식품에 특화되어 있는 산업단지가 따로 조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식품이란 것은 안전성과 생산에 대한 환경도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 폐수 처리와 같은 그런 어려운 공정들을 반드시 수행해야 되는데, 식품을 취급하시는 그 모든 제조업체들은 한번 국가식품 클러스터에 입주하는 것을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자 합니다.
소비자에게 안전한 식품을 제공하고자 패키징에 대한 지원 사업을 받기 때문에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소비자가 안전한 먹거리를 드실 수 있도록 산하 지원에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니 많은 참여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HACCP 인증과 그다음에 디자인 패키징 등 각종 지원을 많이 받아서 회사를 운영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식품 제조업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은 국가식품클러스터에 꼭 입주하셔서 국가 지원 사업을 받으면서 발전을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식품 산업은 사업 초기에 많은 투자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는 회사가 처음 섣불리 시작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 어디에서 어떠한 도움을 받아야 될지 굉장히 막막함을 느끼게 되는데요. 한번 식품 클러스터의 문을 두드려 보시고 이곳에서 많은 전문가들과 또 좋은 첨단의 장비들과 이런 인프라들을 통한 지원을 받을 때 굉장히 기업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실질적으로 입주를 하고 나서 보니 창업하시는 분들에게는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실질적으로 제조시설하고 그다음에 판매, 마케팅, 유통 채널까지 다양한 면에서 국가식품 클러스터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향후 연구에 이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상호 연계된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협력과 지원이 필요하신 회사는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식품 클러스터에 지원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We are definitely committed to keep building our relationship and starting discussing collaboration on science and technology will definitely help to make this collaboration and make it in terms of higher value added markets and developing innovation together.
And our main job is to really support companies to connect the specific competences of different companies and also connect to research partners To provide new solutions, to develop new solutions, and to implement the new solutions, technical solutions in the companies. Companies need the support of such organizations, such cluster organizations, to really be innovative, because at the very end, resources, time and money in the companies is a limiting factor. That means if they have support from external to search for partners, to search for solutions, to develop right projects, right size projects, and also maybe to look for funds or to look for international partners. This is the role where I see Foodpolis plays a major role. And of course, for us as international guests and potential partners in the future, also for us, Foodpolis is an anchor and a bridgehead to connect not only in the region and in Korea, but also to connect international expertise and to combine with international partners.
저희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입주를 했는데 입주를 하니까 일단 좋은 것 같아요. 첫째는 많은 지원 사업이 있고요. 또 둘째로는 정보를 많이 공유할 수 있고, 또 셋째로는 상품 개발이나 혹은 그 연관된 지원 사업들 또 지원 시설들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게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고민하지 않고 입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식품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체계적이고 어떤 그런 시스템이 필요했기 때문에 때마침 그 국가식품클러스터 지원센터에서 그러한 것들을 해결해 준다고 해서 제가 기업을 생각하게 됐고요. 실제 들어와 보니 그런 시스템이 너무나 잘 돼서 기업 활동하는데 너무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CNC 커피로 국가식품클러스터 1호 기업으로 제가 들어오게 됐는데, 제가 들어와서 이제 그 공장을 신설하고 가동을 해보니 국가식품클러스터 내에 있는 이점이 홍보나 영업활동이나 기업활동, 지원 분야에서 너무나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그 국가지원센터는 패키징이랄지 품질 안전이랄지 등 6개의 지원실에 있어서 식품 기업 활동하는 데 있어서 체계적이고 그다음에 R&D 시설 쪽 지원을 받아서 저희가 그 기업으로서 활동하는 데 너무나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망설이지 마시고 입주한 기업이나 지원센터에 방문해 주시면 그러한 것들을 해소할 수 있으니 빨리 결정을 하셔서 저희 지원센터 국가식품클러스터에 입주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이 여기에 들어온다고 여러 부분 거래처한테 소개도 하고 하니까 국가식품클러스터라는 위상을 충분히 이해를 해서인지 상당히 우호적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리고 뭐 지원하는 부분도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들 예상보다도 더 많은 것들을 지원해 주셔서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품을 생산하고 기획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제반 환경 모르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아마 뭐 마케팅, 유통, 수출 관련 지식들도 많이 부족할 텐데, 부족한 부분은 충분하게 여기에서 지식을 얻을 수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다들 여기에 들어오셔서 한 번쯤은 도움을 받아 보셨으면 하는 저 나름대로의 바람입니다.
중소기업에게 있어서 가장 고민되는 부분이 수출 판로 개척과 마케팅, 연구 개발에 대한 투자 비용, 인력에 대해 고민이 되게 많습니다. 클러스터에 저희가 입주하고 보니까 그런 수출 마케팅뿐만 아니라 그런 연구 개발에 대한 자재, 인력에 대한 컨설팅 등이 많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를 고민 생각하고 계시다면 빨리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국가식품클러스터에는 6가지의 지원 기능이 있습니다. 그 지원 기능을 충분히 활용해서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빨리 들어오시는 게 좋습니다.
국내 여러 지역에 산업단지들이 좀 많습니다. 근데 식품 전용 단지라고 구성이 되어 있는 단지는 제가 알기로도 처음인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중앙정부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직접 관리를 하다 보니까 전체적인 서비스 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기업들이 그냥 손쉽게 와서 자기 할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단지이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여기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입주하는 과정에서 체계적인 HACCP 컨설팅과 공장 설계 등의 자문을 체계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국가식품클러스터의 문을 두드려 주세요.
이곳 전북 익산에 위치한 국가식품클러스터 산업단지는 정부가 국책사업 일환으로 우리나라의 식품기업 관련 연구소 등이 함께 참여하는 우리나라의 식품 신중심지로서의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국내의 많은 기업들이 관심을 갖고 찾아오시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국가식품클러스터 파이팅!